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투표해 주세요. 두 번째 게임에서 110명이 탈락하여 총 상금은 201억, 1인당 상금은 7,882만 3,530원입니다.
아니 뭐야, 8천도 안 되네.
진짜 그거밖에 안 죽었어요?
아니 그렇게 총 맞고 다 죽었는데 그것밖에 안 죽었다고요?
다시 한번 세봅시다.
여러분들의 아쉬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더 큰 상금을 위해 게임을 계속할지 아니면 여기서 중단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자유롭고 민주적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걱정 마세요. 저도 이제 그만할 겁니다. 병원에 있는 와이프한테 가야죠.
형님, 이번엔 무조건 나갑니다. 전세가 불리하면 후퇴도 할 줄 아는 게 그게 해병 아니겠습니까?
그치. 나가야지.
어떻게든 여기서 게임을 끝내야 합니다. 밖에 나가면 제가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저를 믿고 다 같이 힘을 합쳐주세요.
필승! 하나, 둘, 셋, 필승!
이번 투표는